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에 있는 거대하고 생동감 넘치는 감귤 농장을 탐험하기 위한 저희의 여정이 오늘 시작됩니다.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희 연구의 목표는 수십억 개의 감귤류가 전 세계로 배송되기 전에 생산되는 데 필요한 정밀한 관리, 수확, 그리고 가공 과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감귤류를 가장 많이 생산하는 두 주는 플로리다와 캘리포니아이며 저희는 이 사업의 성공을 책임지는 복잡한 과정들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분주한 묘목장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에서는 3개월 동안 수천 그루의 감귤 묘목이 재배됩니다. 앞으로도 감귤나무의 건강과 수확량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묘목장에서 조기에 관리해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기간 동안 묘목은 튼튼한 뿌리와 양호한 생장 패턴을 형성할 수 있도록 조절된 환경에서 관리됩니다. 이 성장기 동안 묘목은 농장에서 생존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봄이 시작되면 묘목은 농장의 새 보금자리로 옮겨질 준비를 합니다. 수백만 그루의 감귤나무가 심어지고 있는 이 시기는 향후 수확의 토대를 마련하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어린 나무가 받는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해 이식 과정이 신중하게 진행되며 이를 통해 새로운 환경에 성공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감귤나무는 심은 후에는 세심하고 세심한 관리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플로리다주는 1523년의 최신 통계에 따르면 57만 에이커에 걸쳐 약 7,500만 그루의 감귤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는 그 뒤를 바짝 쫓으며 미국 전체 감귤 생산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오렌지, 자몽, 레몬, 라임은 이러한 식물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흔한 감귤류입니다. 이 지역의 감귤나무는 첫 수확을 할 수 있는 시기까지 3년에서 5년이 걸립니다. 농부들은 이 기간 동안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여 작물이 최대한 자랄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정기적으로 감귤나무 가지치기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매년 수십만 그루의 감귤나무가 특수기계를 사용하여 가지치기를 받습니다. 이 과정은 나무의 높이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어 과일 생산량을 늘리고 수확을 더욱 수월하게 합니다. 플로리다의 감귤나무가 꽃을 피우기 시작하면 1월 말과 2월 초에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 시기에 나무는 향기로운 꽃으로 장식되어 수분 매개자를 유인하고 관찰하는 사람들에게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한편 다양한 질병과 해충으로부터 꽃봉오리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농부들은 진딧물과 기타 해충으로부터 꽃을 보호하기 위해 프로바이오틱스와 기타 천연요법을 활용합니다. 이를 통해 꽃이 건강한 과일로 자랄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감귤류 과일이 개화 단계에 도달하면 수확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개화에는 약 6, 7개월이 소요됩니다. 일반적으로 여름 끝자락부터 1, 10월 초까지 이어지는 이 기간 동안 농장에서는 많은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2024년 수확기에는 미국 전역에서 약 1만 8천 명의 인부가 감귤류 수확을 위해 고용되었습니다. 수확 과정에는 나무나 과일 자체에 손상을 주지 않도록 익은 과일을 세심하게 수확해야 하므로 상당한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수확은 단순한 자빌이 아니라 오랜 세월 축적된 전문 기술을 통해 갈고 닦은 예술입니다. 이들은 빠른 손놀림과 예리한 눈을 갖추고 있어 나무 줄기를 따라 능숙하게 과일을 따서 세심하게 수집 용기에 담습니다. 이들은 미국산 감귤류의 명성을 유지하는데 각 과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기에 품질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확된 과일은 가공시설로 옮겨져 철저한 세척 과정을 거칩니다. 이러한 시설은 수십억 개의 감귤류 과일을 세척하고 소독하여 최상의 품질과 위생 기준을 보장할 책임이 있습니다. 포장 공정이나 주스 추출을 위해 과일을 준비하는 데 있어 이 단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과일 세척이 완료되면 감귤 포장 공장에서 크기, 품질, 그리고 특성에 따라 분류됩니다. 최첨단 기계를 사용하여 이 과정을 더욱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으며 최고 품질의 과일만을 선별하여 포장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이후 과일은 다양한 크기와 모양으로 포장되어 전 세계 시장으로 운송될 준비를 마칩니다. 또한 상당량의 이러한 과일은 주스 제조 시설로 운송되어 신맛이 나는 신선한 감귤 주스로 변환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생산 과정의 첫 단계는 밀집된 농장에서 오렌지를 수확하는 것입니다. 운송된 오렌지는 공장으로 운반되어 검사 및 특정 순서에 따라 분류됩니다. 추출 과정에서 과일에 묻어있을 수 있는 먼지나 박테리아를 제거하기 위해 세척합니다. 한 가지 추출 방법은 과일을 두 개의 금속컵 사이에 눌러 넣는 것이고, 다른 방법은 과일을 반으로 자르고 리머를 사용하여 즙을 짜는 것입니다. 즙은 여과 과정을 거친 후 추출 과정이 완료되면 냉각하거나 농축합니다. 주스를 진공 상태에서 가열하여 수분을 추출한 후 농축 주스를 만듭니다. 그 후 주스의 변질을 유발하는 박테리아와 효소를 제거하는 저온 살균 과정을 거칩니다. 포장된 오렌지 주스는 당도, 산도, 색상, 풍미 기준을 충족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품질 검사를 받습니다. 최종 제품에 다양한 과일 향을 첨가하면 더욱 다양한 맛의 음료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2024년에는 미국의 감귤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했고 상당량의 감귤류 제품이 다른 국가의 다양한 시장으로 수출되었습니다. 캐나다, 일본, 한국 등 미국에서 생산되는 고품질 감귤류 제품에 대한 수요가 높은 국가들이 주요 수출 대상국이었습니다. 2024년 감귤류 총 수출액은 무려 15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활발한 감귤류 수요와 미국산 감귤류의 높은 명성을 반영하는 결과입니다. 미국 감귤 농장들을 돌아보는 여정은 감귤류 재배, 수확, 가공 과정에 수반되는 복잡하고 노동 집약적인 절차를 보여줍니다. 묘목 심기부터 생장기 동안 제공되는 세심한 관리에 이르기까지 모든 단계에서 전문성과 헌신이 요구됩니다. 이 사업의 성공은 농부들의 헌신, 환경 친화적인 기술 도입, 그리고 기술 활용 등 여러 요인에 기인합니다. 모든 나무가 최상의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정밀 농업과 혁신적인 관수 시스템 등 최첨단 기술을 활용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생산성 향상뿐만 아니라 과수원과 환경이 장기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보장합니다. 결론적으로 미국 감귤 농장 방문은 생산의 각 단계에 얼마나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는지 보여줍니다. 이 사업의 지속적인 성장은 수많은 근로자들의 헌신과 노고에 힘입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농장에서 식탁까지 이어지는 감귤의 여정은 묘목 재배부터 수확 및 가공까지 이어지는 이러한 헌신의 증거입니다. 모든 단계에서 세심한 주의를 기울임으로써 고객에게 최상의 제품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2024년 데이터는 미국 농업 환경에서 감귤 재배가 차지하는 엄청난 역할과 전 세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사업을 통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국제 무역 관계가 강화됩니다. 미국 감귤 산업의 이야기는 농업, 기술, 그리고 인간의 노동력이 어떻게 결합하여 전 세계를 먹여 살리고 지역 경제를 지탱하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연약한 묘목을 키우는 것부터 잘 익은 과일을 정성껏 분류하고 포장하는 것까지 모든 단계에 투자된 정밀함과 세심한 노력입니다. 이러한 수준의 헌신은 감탄스럽지만 동시에 몇 가지 시급한 과제를 드러냅니다. 이 산업은 육체노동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 근로자 복지, 공정한 임금, 그리고 장기적인 노동력 확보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수십억 개의 과일을 생산하는 이들에게 공정한 대우, 적절한 근무 환경, 그리고 기술 개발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감귤 산업이 수확량 증가뿐 아니라 지속 가능성을 위해 혁신을 지속적으로 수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가뭄에 취약한 지역에서는 감귤 재배에 사용되는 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정밀관개 시스템, 토양 수분 센서, 그리고 가뭄에 강한 대목을 확대하면 생산량을 유지하면서도 물 낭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생물학적 방제제와 천연 프로바이오틱스를 사용하여 화학 살충제 의존도를 낮추면 산업이 더욱 환경 친화적으로 변모하고 깨끗하고 잔류물이 없는 농산물에 대한 전 세계 수요 증가에 부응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시장 다각화입니다. 미국은 수출 실적이 양호하지만 소수의 주요 해외 구매자에 대한 의존도는 취약성을 야기합니다. 콜드 프레스 주스, 천연 감귤 오일, 건강 보조식품과 같은 부가가치 제품에 투자하면 신선 과일 수요 변동에도 수익을 안정시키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저는 미국의 감귤 농사를 농업 회복력의 모범 사례이자 동시에 기로에 서 있는 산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래의 성공은 효율성과 지속가능성, 기계화와 인간 노동 존중, 그리고 세계적 영향력과 지역 환경관리의 균형에 달려 있습니다. 이러한 과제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한다면 감귤 농사는 수익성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농업이 사람과 지구 모두에게 어떻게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을 마치신 후 감귤류 재배 및 수확 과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 댓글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니면 안녕히 계세요.